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활용이에요. 하나씩 볼게요. 지수함수부터 보겠습니다. 자, 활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방정식, 부등식 이렇게. 그래서 하나로 이야기하자면 방부등식 이렇게 이야기해. 근데 <clears throat> 우리 이 차 함수에서도 봤듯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랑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크다랑 결국에는 맞닿아 있는 부분이 있어. 너의 경계가 뭐라는 거야? 얘라는 거야. 이 친구의 해를 이야기할 때 항상 경계값으로서 얘를 쓴다는 거지. 그러니까 지수 부등식이랑 로그 부등식도 마찬가지로 경계값은 항상 지수 방정식, 로그 방정식의 값을 쓴다는 거야. 그걸 기억해야 돼. 이의 x제곱이 팔이래. x가 몇이야? 삼이지. 밑을 같게 해서 지수끼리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잖아. 그럼 이의 x제곱이 팔보다 크다는 언제인 거야? x가 삼보다 크다. 함수의 무슨 성? 증감성만 잘 생각해서 부등호 방향만 잘 유지해달라. 이런 얘기잖아. 그치? 이런 걸로 다 맞닿아 있는 거야. 그러니까 부등식은 사실 방정식의 응용 버전이다 라고만 생각하면 되고요. 지수 방정식과 로그 방정식을 풀 수 있는 경우만 잘 정리해 두시면 되는 거예요. 거기서 부등식으로 가면 증감성만 잘 생각해서 부등호 방향만 조심해달라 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됐죠? 네. 자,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경우, 자, 지금 보시면은 <clears throat> 문제에서 이렇게 써놓고 a가 어떻대 지금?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라고 이야기하지. 그치? 그러면 만약 그렇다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아야 한다는 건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통 이런 문제에서 a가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잘 나오지 않아요. 음? 그럼 뭐도 살펴야 되냐면 여러분, a가 일인 경우도 살피셔야 돼요. a가 일이면 무조건 일은 일이다로 같아지죠. 오케이? 다음. 자, 여기가 중요한데 시험에서 이거에 미끄러지는 경우가 많아요. 어, 예를 들을게요. 예를 들어 드릴게요. 문제가 있을 겁니다. 팔 다시 일 번이에요. 잘 봐요. 여러분, 지수가 같죠?
근데 방금 말했듯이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경우인가요? 경우인가요? 맞아요, 맞아요. 여러 문제가 혼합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보시면 x 플러스 일이 몇이면 돼?
오.
오면 사실 장땡이지. 맞니? 그리고 얘네 둘이 다르더라도 지수가 몇이면 장땡이야? 영이어도 장땡이지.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가 영이다도 괜찮아. 근데 지금 문제에선 여러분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지. 이 말이 만약 없었다고 생각해봐. 조심해야 되는 게 하나 더 있어. 뭘까? 너가 몇이 될 때일까?
일.
마이너스 오가 될 때야.
아, 제곱, 짝수 제곱.
그치? 짝수 제곱이 나와버리면 가능하지.
아,
이해가 되니?
네.
이런 문제를 조심해야 돼.
아,
근데 자자자자자 근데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지금 실근이라는 얘기를 한 거 보니까 잘 들어. 끝까지 잘 들어야 돼. x의 범위가 실수 전체지. 맞니? 그럼 밑은 영보다 어떻기로 했어? 크기로 했잖아. 지수가 실수 범위면 밑의 조건 영보다 크기로 했잖아. 맞죠? 맞니? 잘 들어야 돼. 여러분 얘가 실수 전체의 조건을 갖는다는 말이 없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실수 중 가능한 걸 골라라 라고 했지 여기 모든 실수가 들어가도 된다고는 안 했어요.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잖아요. 그럼 여기 실수 범위의 수들이 전부 등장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지수를 축소시키겠다는 거야. 조금씩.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면 지수 범위, 밑의 범위가 영보다 크다잖아. 이해가니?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란 친구는 실수 전체의 값을 가질 수 있다고요. 지금 반대로 보는 거야. 그럼 이번에는 x 플러스 일이 영이 아닌 실수다라고 했어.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는 범위가 어디로 돼? 정수로 된다는 거야. 밑이 영이 아닌 실수가 돼버렸으니까.
음,
그죠? 근데 x 플러스 일이 모든 실수래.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는 뭐가 돼? 자연수만 나올 수 있더라 라는 얘기가 된다는 거야. 오해하면 안 돼. 이거 오해 소지가 굉장히 많은 말이거든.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는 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을 어느 정도 혼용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어. 껌벅거린 거 나만 느낀 거 아니지?
네.
그지? 어.
자, 그냥 딱 직관적으로 보여줄게. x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오가 되는 x값 몇이야? 마이너스 육이지. 여기다 대입해볼게. 삼십육 플러스 삼십육이니? 칠십이지. 마이너스 오의 칠십이 제곱은 오의 칠십이 제곱과 같아 달라?
같아요.
같더라 이거지. 근데 지금은 지수 자리에 자연수가 나왔지. 그러면 이 친구는 영보다 클 이유가 없다는 거야. 이렇게 나와도 된다는 거지. 그치? 근데 이 말을 왜 한 거야? 잘 생각해봐.
자연수로 한정짓지 않을.
천천히 잘 생각해봐. 이 말 왜 한 거야?
밑이 영보다 크다.
밑이 영보다 크다는 말을 왜 해준 걸까?
음수 제외하려.
함수?
응?
음수 제외하려.
그러니까 음수를 왜 제외했냐? 왜 제외를 하고 문제를 낸 걸까? 얘들아, 쉬운, 이, 쉬운 이유야. 단순히 난이도를 낮추기 위해서야. 단순해. 난이도를 낮추기 위해서야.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여기서 이 조건이 꼭 나와야 하는 조건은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야. 여기서 만약 이 얘기가 없었어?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오까지 근으로 등장해서 문제가 어려워지기 때문이야. 여기까지 해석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이걸 찾으려면 누군가는 공부를 안 했어도 뽀록으로 맞출 수 있어. 근데 뽀록과 최상위 사이 애들은 못 맞춰. 이해가니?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져 버린다는 거지. 그리고 평가에도 모순이 생기죠. 이쪽 극단과 이쪽 극단이 맞추는 문제는 좋은 문제가 아닌 거지. 그래서 안 나올 뿐이야. 근데 시험에는 꽤 자주 나와. 이런 케이스가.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알겠지? 강조했어? 이 부분 조심해야 돼.
선생님.
그러니까 이럴 때는 잠시만. 이럴 때는 항상 밑이 영보다 크다고 줬나 혹시? 라고 주면 돼. 그럼 밑이 영보다 크다고 줬으면 아, 너네 둘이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경우는 스킵하자는 거구나 라는 거야. 근데 이 말이 없으면 그걸 꼭 살펴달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음.
근데요, x가 마이너스 육보다 크다라고, x가 마이너스 육보다 크다라고 나타내도 되는 거 아니에요?
<coughs> 미안해, 뭐라고? x가
마이너스 육보다 크다라고 단 조건에다가.
되지. 근데 왜?
근데 마이너스 일로 한 이유가 있어요? 딱히 없, 그냥 없어요?
영이면
그냥 양수라고 고정시켜 준 거지.
아, 양수요.
어. 직관적으로 준 거야 그냥.
방금 선생님 x는 마이너스 오라고 쓰셨는데 마이너스 육을 쓰시고 싶었던 거예요?
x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오라고 쓰지 않았어?
아, 아 아닌데요?
음. 그래?
x 마이너스 오.
x는 마이너스 오라고.
아, 그래서 미안해. x는 마이너스 육일 때 조심해주자. 다시 개념으로 넘어가서 목이 붓고 있어. 자, 배웠던 거죠? 에이엑스제곱꼴 반복되면 치환한다. 치환할 때는 범위 조심. 이때 만약 x의 범위가 있다면 t의 범위도 조심해 주세요. 지수부등식 밑에 또 어때요? 똑같은 거야 또. 그치? 그냥 똑같아. 근데 증가함수냐 감소함수냐, 즉 밑이 영과 일 사이냐 일보다 크냐만 조심해서 마지막에 해결해달라 이 얘기예요. 자, 물론 이거보다 더 많은 경우가 있죠. 문제 풀면서 잠깐 이야기해보고요. 로그로 넘어가서, 자, 근데 여러분 로그에서는 아까 같은 일이 절대 일어날 리가 없죠. 왜? 로그는 밑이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닌 상태에서만 정의한 기호잖아. 그치? 이 상태에서 a가 일이다. 여기서 가능해? 불가능하다는 거지. 너랑 너랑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다? 불가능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경우는 로그는 그냥 간단해. 에프엑스 지엑스가 같다라고 그냥 끝내면 돼. 그치? 다른 거 없어. 여기가 부등식이 돼서 이렇게 되면 어떻게? A의 값이 영과 일 사이면 아, 로그 에이엑스가 감소함수네? 부등호 바꿔야겠다. 너가 일보다 크면 부등호 그대로 간다. 이것만 생각해 주시면 된다. 오, 목이 급속도로 붓는데? 왜 이러지? 반복되면 치환한다. 자, 이것만 잘 봐요. 이것만. 아, 많은 학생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 지수에 무엇이 있는 경우야? 로그가 있는 경우지. 이거 여러분들이 뭘로 많이 착각하냐면 이 로그라는 말을 미지수로 많이 착각해. 지수에 미지수가 있으면 그냥 로그 때려버리는 경우가 있어. 근데 여러분도 사람이니까 이럴, 이런 거 보인다고 바로 로그는 때리진 않는데 얘가 보이면 바로 로그를 때리는 경우가 많아요. X의 x제곱이 뭐 삼보다 크다 이러면 로그를 그냥 때려버린다고. 로그 x의 x제곱은 로그 삼보다 크다 해서 이렇게 떨고 그래놓고 에? 뭐지? 이러는 경우가 많더라는 거지. 이러지 말자. 로그에 뭐가 있을 때? 아, 지수에? 로그가 있는 경우에 보여준다. 양변에 로그를 취해준다. 이유가 뭐야? 지수에 있는 로그를 떨구는 방법 뭐 있어?
H
어떻게, 어떻게 떨고?
X
그냥 떨궈져. 그지? 이런 경우가 아닌 경우를 말하고 있는 거야. 예를 들면 x의 로그 x제곱 이런 거 있잖아. 이런 친구 있으면 양변을 로그를 취한다. 그럼 밑을 몇으로 고정? 얘 맞춰줘 웬만하면. 그러면 로그 x 이렇게 맞춰주면 얘가 넘어오면서 얘 제곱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지. 그치? 양, 지수에 로그가 있는 경우에 양변에 로그를 취한다고 했어요. 그 밑에는 다 똑같습니다. 문제 풀어볼게요.
여기는 많이 풀어보는 방법밖에 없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자연스럽게 로그 방정식, 지수 방정식을 많이 풀어왔어요. 함수의 연립으로 인해. 자, 뭐 일 번, 이 번 넘어가고요. 삼 번도 일단 눈으로 좀 풀리죠? 어느 정도 어떤 식이 나오는지 예상이 되세요? 안 되나요? 안 되세요? 어쩌라고요? 다 느낌이, 제가 시간이 없어서 식을 풀어줄 만한 것만 풀어줄게요. 어, 십삼 번. 비슷하죠, 여러분? 이 문제가 익숙한 이유는 뭐죠? 전에 어떤 문제 풀었어요? y는 얘 해가지고 이 친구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문제에서 봤었어요. 그지? 근데 이번에는 그냥 너는 영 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공통 부분이죠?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을 t로 치환. t는 뭐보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산술기하 평균이죠. 그러면 t제곱 플러스 삼 티 마이너스 십팔은 영 이렇게 되나요? 이 정도 바로 해도 될까? 여기서 완전 제곱 만들면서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러면 t는 몇이 돼? 이거 마이너스 육이랑 삼 아니야? 삼이죠. 이렇게. 그럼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 삼이더라. 이렇게 되지. 문제에서 뭐 구하래? 요거 구하래, 요거. 이의 알파 제곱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이의 베타 제곱의 제곱분의 일, 이거 구하래. 그러면 어 뭐 그냥 A, B 이렇게 나타낼까? 그리고 이거 구하라는 거잖아. 이렇게. 그지? 이거 구하고 있으면 안 돼, 여러분. 얘 근이라며. 그지? 그러니까 이러고 있으니까 t 플러스 t분의 일이 삼이라는 거잖아. 아, 이거 이해가 될라나 모르겠네. 수상이 너무 오래돼서. 그럼 잘 봐. 이거 원래 여러분 이렇게 푸는 거잖아. 저 때문에 헷갈렸겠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푸시면 돼. 근데 얘 두 근이 뭐야? 이의 알파 제곱이랑 이의 베타 제곱이야.
네.
응? 얘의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왔으면 너의 근은 이의 알파 제곱과 이의 베타 제곱이라는 거야.
아,
이 되지 거기까지는. 그치? 이렇게 두 개 더하면 뭐가 돼? 삼. 이의 알파 제곱 곱하기 이의 베타 제곱은 일. 쌤이 이건 뭔 거야? 이 이의 알파 제곱과 이의 베타 제곱을 에이비라고 다시 치환한 거야. 그래서 간단하게 간단하게 표현하려고. 구할 수 있겠지?
네.
이해 가니? 근데 쌤은 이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어 방금. 미안해. 좀 바빠가지고. 너의 두 근이 얘랑 얘라며. 그치? 근데 얘네 둘이 곱하면 몇이래? 일이라죠. 그치? 그래서 이의 알파 제곱과 이의 베타 제곱 곱하면 일이라는 건 얘가 뭔 거야? 마이너스 알파인 거지. 쌤 이걸 너무 당연하게 알 거라고 생각해서 아까 그런 이야기를 한 거야. 그래서 여기서 알파, 베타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사실 여기서 나온 거다. 이걸 눈치를 당연히 챘을 거라고 생각해서 얘기해서 좀 혼란이 지금 있을 것 같아서 처음부터 다시 이야기하는 거야. 그럼 이렇게 이렇게 볼 게 아니라 이렇게 치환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너의 두 근이 너랑 너다. 그치? 그러면 치환해서 a 플러스 b가 삼이고 너희들이 곱하면 에이비는 일이더라. 그래서 이걸 구하면 된다 라는 거야. 근데 쌤 같은 경우는 여기 딱 이게 나오자마자 뭐야 결국에는 에이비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A 플러스 b가 삼이고 에이비가 일이다를 이 과정을 굳이 하지 않고 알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했던 거예요.
아니, 근데 t 플러스 t분의 일이 삼이라는 게 이해가 안 돼요.
네. 응?
그냥 저거 시원 새로
이거 치환한 건데?
저 t는 다른 t죠?
이 티와 이 티는 달라요?
아, 네.
음. 넘어갈게요. 넘어갈게요. 연립은 넘어갈게요. 로그가 보통 어려우니까 로그로 가겠습니다. 어, 밝기를 줄여놔서 잘 안 보이네.
그래프가 더 좋았던 것 같아.
지나고 보니 선녀였다.
근데 아직 지난 애가 아니라 그 문제를 다 안 풀어서 그런 거 아닐까? 너무
왜 이래?
근데 항상 그래프 뭐지? 뭔가
얘들아 이거 보세요. 육십구 번.
양변을 로그 취해요?
배우고 싶은데요.
그쵸, 아니죠. 지수에 로그가 없다는 거야.
아,
어? 물론 취해도 문제는 풀리죠, 이 문제는. 근데 교육과정상에 그렇게 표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역량을 평가하고 싶다면 로그를 씌우면 안 풀리는 문제를 보통 내요. 어? 정확하게 알고 가자고. 그럼 이 친구 오의 이엑스 제곱 얘 보이지? 이거 보이지? 얘는 이의 네 제곱에 이분의 일의 이엑스 제곱인 거죠. 이렇게 얘가 얘랑 같은 거죠?
네.
이걸 이렇게 넘기면 되죠?
네.
그럼 얘는 이의 이엑스 제곱이 되지?
네.
이렇게.
네.
이거 뭐야?
십.
십의 이엑스 제곱이 십육이다.
어이.
이렇게 되죠? 여기서 해를 물어보니까 로그 시스템으로 바꿔가는 거예요. 십육. 이렇게요.
어이.
이로 나누면 이분의 일이니까 얘가 사 이렇게 되죠. 일 번 이렇게 나오는 거야. 물론 양변을 로그 씌워도 당연히 풀려요. 풀립니다. 지금 풀리는 이유는 이 밑에 x가 없기 때문이야. 여기서 만약 밑에 x가 생겼으면 이 문제는 로그를 씌우면 안 풀리는 문제가 돼요.
그럼 이 방법으로 푸는 거예요?
밑, 밑.
응?
이 방법으로 푸는 거예요?
어떤 게요?
로, 그 x가 있으면.
네, 그럼 그건 아다리 문제가 돼요.
지금 뭐 하면 뭐라고요?
좋은 질문이에요.
밑에 뭐가 있으면요?
이런 문제가 되면 얘 필히 아다리 문제예요. 찍어 맞추라는 문제가 돼요. 여기서 로그를 씌워봐요. 이렇게 되죠. 그럼 다항함수와 로그함수가 곱해진 형태죠. 그쵸? 이 친구에 대한 분석은 미적분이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음. 그럼 저 문제 내면 안 되죠.
안 돼요.
아,
근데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그러니까 뭐다? 찍어 맞춰야 된다.
그럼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나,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
아, 그냥 저런 문제 나오면 찍어서 맞춰라.
그럼 내가 나오지 마 이제! 안 나와? <laughs> 아니잖아. <laughs> 이런 문제는 찍어 맞춰라. 이런 경계를 잘 알고 있어야 돼. 수어는 진짜 경계가 중요해.
아니, 미적분 알면 다 풀 수 있겠네요.
아니요, 미적분 알아도 저건 어려워요.
어.
부분, 부분적분을 해야 돼서 좀 어렵습니다.
진짜 그게 제일 싫어.
어,
아, 힘들어.
이렇게 한문이 깊지?
다 멀쩡하다며.
할 건 다 한 것 같은데?
아니, 그래도 자, 자주 나르니까 이제.
칠십구 번입니다. 어떻게 풀래?
아, 로그가 있으니까 로그를
아, 로그
로그를
취해야죠.
첫 번째,
취하면 진수 조건.
근데 부등식을 등식으로 바꿔야.
진수 조건. 이게 무조건 첫 번째야. 그 다음은 효진이 말이 맞지. 지수에 로그가 있으니까 로그를 취해. 그럼 로그 x의 제곱이 로그 x보다 작다. 이렇게 되지. 그러면 치환하는 거죠. 반복되니까. 범위는
영보다
영보다
모든 실수.
에?
그러네.
로그의 치역은 모든 실수.
아.
그죠? T제곱 마이너스 t가 영보다 작다. 그럼 t가 영과 일 사이. 로그 x가 영과 일 사이. x는 뭐보다 크고?
일,
일보다 크고 뭐로 작다?
이,
십보다 작다. 답은 일 번. 이렇게 나오죠.
음.
우리 풀 때 밑에를, 밑에를 보지 맙시다. <laughs>
네?
풀 때는 저를 봐주세요.
음, 네.
팔십팔 번. 별 얘기는 아닌데. 가우스가 나왔죠? 가우스 하면 첫 번째 가우스 x는 n이다. 정수다. 언제? x가 n 이상 n 플러스 일 미만일 때는 무슨 수?
n보다 크거나 n 플러스 음.
정수. 이게 가우스의 정의죠?
네.
다음 두 번째, 가우스 x는 x의 정수 부분. 그러니까 이 문제에선 너를 하나의 t로 치환하고 들어가야 되죠.
가우스 전체를요?
음? 네. 치환할 때는 범위 조심. t는 정수.
영만. 아, 어, 네.
그죠? 마이너스 뭘 쓰고 있는 거야? 무슨 값을 가질 수 있죠?
삼 엑스, 로그 삼 엑스,
이렇게 가질 수 있더라. 이 얘기지. 이 안에서의 정수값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네. 네.
로그 삼 엑스, 삼, 로그 삼 엑스.
응? 삼이야. 감사합니다. 근데 가우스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로그 삼 엑스가 어디 있다는 거야? 마이너스 일 이상
마이너스 일 이상
영.
영 미만에 있다는 거지? 영에 있다는 것은 영 이상 일 미만에 있다는 거지?
영,
그럼 이어지죠? 쭉쭉 이어서 어디까지?
삼.
삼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아, 저래서 그래프.
그럼 x는 어디다 대입해? 삼의 x제곱에다 이렇게 대입하는 거지.
아,
얘가 뭐가 돼? x. x는 삼분의 일 이상 이십칠 미만. 이렇게 나오죠.
방금 저 삼삼사 일로 나온 거예요.
응? 삼의 x제곱에 대입한 거야.
아,
증가함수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되고. 왜? x만 떼오려고.
음.
이해됐니? 과제는 끝까지입니다. 근데 난이도가 그리 높지 않을 거예요. 풀만 할 겁니다.